하수구 1세대로서 지금의 절박한 사람들을 좀 더 절박하게 만드는 지금 이런 상황들을 좀 타개하기 위한 순수한 마음의 접근입니다. 기계적인 부분, 마케팅적인 부분 서로 의논도 하고 저희는 이렇게 했다는 것도 다 공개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국가대표 하수구 고압세척입니다. 원래 가나설비죠? 제가 일한 지가 20년이 됐고요. 심심해서 따져봤더니 하수구 변기를 3만 개씩 한 6만 개 가까이 저희가 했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갖고 와봤는데 이게 이제 뭐 2003년도 거고요. 쭉 해서 뭐 쭉 다 이렇게 다 장부를 적어놨고요. 그리고 또 뭐 컴퓨터로도 요즘은 하고 있고요. 하수구 1세대죠. 그리고 지금 보면 한 달에 1,000만 원 번다, 무슨 뭐 평생 직장이다 해서 들어오신 분들이 좀 많이 있죠. 근데 무슨 일이든 8대2 법칙이 있습니다. 80%는 20%를 위해서 존재를 하죠. 뭐 내가 20% 안에 들 수 있을까? 난 80%에 있다가 도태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이 참 많을 겁니다. 제 주위에서도 와서 뭐 많이 물어보시죠. 근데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게요. 우선 기계 부분적인 건데, 일에 대한 스승은 제가 봤을 때는 경험이 스승입니다. 뭐 어떤 일이든 어떤 건물이든 다 배관의 구조는 내가 건물을 짓지 않았기 때문에 다 다르죠. 똑같이 생긴 건물이라도 배관 구조, 막힌 거는 다 다릅니다. 그래서 저도 일을 가면 초보의 마음으로, 20년이 지났지만 초보의 마음으로 접근을 합니다. 그리고 기계 발전도 참 많이 있었죠. 고압이라는 기계가 들어서면서 일하기도 참 편해졌고 고객의 만족도도 참 많이 늘었습니다. 물론 카메라도 마찬가지고요.
저는 아침에 좀 일찍 사무실에 나옵니다. 그래서 매일 유튜브라든가 한 몇 년 전에는 해외 유튜브를 많이 봤고요. 그리고 블로그라든가 여러 가지 또 보기도 하고, 저희가 광고가 잘 올라가고 있는지, 그리고 오늘 하루를 이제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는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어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생각도 하고 정리도 하고 그렇게 시작을 합니다. 근데 보면 고압 기계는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게 가장 좋죠. 성능도 가장 좋고. 근데 요즘 보면 기계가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이게 변하는 시대가 왔죠. 참 할 말이 조금 더 있긴 한데, 제가 봤을 때는 기계는 단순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 기계는 순간순간의 대처 능력이 있는 기계여야지, 워낙 다양한 환경들이 있기 때문에 flex가 됐든 카메라가 됐든 고압기계가 됐든 내 몸에 맞는 나의 기계를 찾아야 되지 않나. 그래서 기계 요즘 보면 3천만 원 막 4천만 원 들여서 저희 일을 시작하죠. 그런 거를 좀 줄이고 그거를 마케팅 쪽으로 활용을 해야 되지 않나. 마케팅 쪽으로도 많은 변화가 있었죠. 저희 때는 네이버가 처음 생겼을 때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지만 지금은 워낙 많이 블로그라든가 여러 가지 그런 것도 카페 다 대응을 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또 많이 쳐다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얘기 하면 참 제가 여기저기서 욕을 많이 먹겠죠. 근데 그거는 정확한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은 투자를 하고 또 해야 된다고 주변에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마케팅 쪽으로도 활용을 많이 해야 되고, 남는 돈으로. 그래야지 80%가 아닌 20% 안에 들 수가 있겠죠. 저희는 90% 이상이 이제 그 전에 하셨던 분들을 유지보수하는 그렇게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는 제가 지금 있는 데가 안산인데 오셔서 기계도 서로 얘기도 하고 제가 받을 수 있는 부분 봐드리고 마케팅적인 것도 제가 아는 한에서는 도움을 드리고 처음 들어오신 분들의 절박감을 알기 때문에 저는 학원도 아니고 기계 파는 장사도 아닙니다. 돈 <laughs> 일체 받지 않겠습니다. 그거는 제 소신이죠. 어려움 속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새로 들으신 분들을 어려움을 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순수한 마음의 접근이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서로 만나서 제가 도움드릴 거 있으면 도움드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는 마케팅 회사도 아니고 그렇다고 기계 파는 것도 아닙니다. 단지 하수구 1세대로서 지금의 절박한 사람들을 좀 더 절박하게 만드는 지금 이런 상황들을 좀 타개하기 위한 순수한 마음의 접근입니다. 시간 되시면 한번 저희 사무실에 오셔도 되고, 전화가 계속 오는데 좀 전화보다는 한번 만나 뵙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기계적인 부분, 마케팅적인 부분 서로 의논도 하고 저희는 이렇게 했다는 것도 다 공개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토요일 저녁 그 정도에 만나서 5, 6분 정도가 되면 서로 얘기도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나설비 국가대표 하수구 고압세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